안녕하세요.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. 오늘은 전라북도 임실군 임실호국원에 갔다가 찾은 임실 옥정호 맛집을 소개합니다. 임실군 운암면 운암리 옥정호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 좋은 멋진 호수 뷰를 즐기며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매운탕 전문점을 찾았는데요. 바로 옥정호 산장 식당입니다. 이 식당 앞에는 정읍시와 경계를 이루고 있는데요. 전주 근교에 있어서 접근성이 좋고 100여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넓은 전용 주차 공간이 있어서 주차 걱정은 없어도 되는 집입니다. 임실 군수가 인정하는 맛집 팻말이 아주 눈에 확 들어오는 집입니다. 좌석도 입식으로 250석의 넓은 매장을 가지고 있고요. 연회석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향어회, 송어회 등의 회 종류와 새우탕, 잡탕, 빠가탕 등 민물 매운탕, 그리고 닭 매운탕과 백숙류, 이런 여러 가지 메뉴가 다양하게 있습니다. 브레이크 타임이 별도 따로 없어서 언제 방문해도 식사가 가능하고요. 주말이나 휴일에 찾는 사람이 많아서 예약은 미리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예약을 했다고 해서 바로 식사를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조금 웨이팅은 감수해야 하는 곳입니다. 기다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으면은 이 옥정호 산장 식당 외부에 대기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기 맛집입니다. 그리고 외부에도 기다리는 사람들을 위해서 별도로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만 봐도 여기에 찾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주말 점심에는 1000명 정도가 찾는다고 합니다. 대단한 집입니다. 예약을 하고 도착해서는 그냥 있으면 안 됩니다. 식당 입구에 그 앉아있는 예약 담당 직원에게 통보를 해줘야 됩니다. 왔다고 얘기를 한 다음에 전화번호를 적고 대기실이나 주변 옥정호 경치를 구경하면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방송으로 이름을 불러줍니다. 그러면은 차례가 되면은 들어가면 됩니다. 휴일에 찾았기 때문에 저도 20분 정도 기다리다가 안으로 들어갔는데요. 250석 자리가 아주 꽉 차 있었습니다. 아주 시끌시끌한 모습이 정말 맛집 포수입니다. 이 집에 인기 있는 메뉴 민물 새우탕 대짜를 주문을 했는데요. 빠르게 11가지 기본찬이 딱 차려지는데요. 밑반찬 하나하나가 전부 맛있습니다.
특히 간장에 절인 깻잎 장아찌와 빨갛게 무쳐낸 그 시금치 나물 같은 것들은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맛인데요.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.
깻잎이 간장으로만 했는데 완전히
냉이도
맛있다니까.
다음은 내가 다 갖고 나올게.
양념 아무것도 안 하고 간장 소스로만 간장에다가 매실에다가.
새우탕은 푸짐하고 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
시래기가 맛있다고 여기가 이제 소문이 난대요.
새우 반 시래기 반일 정도로 내용이 꽉 차서 나왔는데요. 옥정호에서 잡히는 민물새우 양도 많지만 시래기 양도 엄청납니다. 거기다가 칼칼하고 깊은 고소한 맛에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. 보통 두 공기는 금방 뚝딱 해치울 수 있는 그런 맛입니다.
여기서
자, 물반 새우반입니다.
그랬더니 이걸 하나 시켜놓고 고기 먹는데 7개인가 8개인가 먹어.
야, 시래기 보세요. 와. 김 무침인데 어때요 이게?
맛있어요. 진짜 약간 새콤달콤.
곱창 한 가지 말고.
초장하고. 맛있어. 삐들삐들 맛있어.
대개 이제 시금치 무침하면은 왜 허옇게 이렇게 저 소금 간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.
그냥 허옇게. 응. 응, 근데 여기는 고추장하고 저 초고추장. 고추장, 초고추장.
참 맛있어.
갈수록 맛있어요?
네, 엄청 맛있네요.
그러면 뒤끝이 다 깨끗해.
그렇게 하고 삼겹살집 적자 보겠는데
고춧가루.
좋아.
이걸로 나오면.
군생경 하나 2만 원, 뭐 2만 2천 원만 그래도.
새우탕은 먹어도 먹어도 줄질 않습니다. 그래서 남은 음식은 셀프 포장을 할 수 있도록 입구에 포장 용기를 준비해 놔서 누구나 남은 음식을 포장을 해 갈 수 있습니다.
4명이서 먹고 남은 거 포장해도 충분히 저녁 4명이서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.
그리고 후식으로 나오는 누룽지도 굉장히 구수하고 맛있습니다. 전라북도 임실에 가면은 옥정호에 들러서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옥정호 맛집, 옥정호 산장 식당을 소개했습니다. 오늘 옥정호 산장에 와가지고 정말 푸짐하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다 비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